그립이 중요한 게 왼손과 오른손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왼손 오른손이. 이놈 돌아가면 궤도예요, 궤도. 여기서 회전하는 게 궤도. 골프는 편축이 운동입니다. 양축 축가 이래 한 게 아니고 이렇게 편축이에요. 이런 건. 여기에 짚고 여기에 짚고 편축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요 놈은 궤도, 요 놈은 방향. 그래서 두 개가 만나서 날아가는 게 궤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궤적이 이탈 안 되려면 잘 날아가 궤도가 똑바로 되겠죠. 네? 디비어졌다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립의 중요성을 가져야 되는데, 그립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이래 쥐어라고만 배웠잖아요. 그냥 이 그립이 이렇게 그냥 손 앞으로 이래가지고 똑바로 해라고. 이거는 아닙니다. 그립은 쥐는 게 아니고 들다예요. 쥔다는 힘이 들어가는 거고, 들다는 끝으로 그냥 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첫째 마디 있잖아요. 여기 첫째 마디, 둘째 마디, 첫째 마디, 둘째 마디 딱 접었고, 첫째 마디, 둘째 마디 딱 접고, 첫째 마디, 둘째 마디 딱 접어버리면 이렇게 형상이 나옵니다. 여기 얹어놓으면 돼요. 근데 얹는데 뭔가 걸려야 되잖아요. 우리 손금 있잖아요. 손금 여기 중간에 신경 쓰는 그 손금에 딱 끼워 놔버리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underlocking, overlapping, underlocking을 해요. 그 손가락이 떠져 이렇게. 이런 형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향이니까 이걸 봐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래 보면 직각 내리면 탁 틀어버리면 바닥에 갑니다. 그래서 스트롱을 이 겨드랑이 치고 와야 돼요. 그래서 이걸 들고 이렇게 방향을 보는 겁니다. 하면 이렇게 벌어지죠. 요 두 손을 모으는 게 힘을 빼는 방법은 손목이 힘 빼는 건데, 요 놈 우리가 눌리지잖아요. 일반적으로. 많이. 나도 모르게 손이 엄지엄지가 손이 났다. 이렇게. 이렇게. 그걸 요래 붙이면요. 주상골에 손목에 여기 있는 주상골에 땅콩만한 뼈가 있습니다. 땅콩만한 뼈가. 거기에 주먹을 관장한 손목 8개의 관절을 관장한 주뼈입니다. 그래서 엄지손가락 뼈를 관장을 해와서 주먹을 써요. 근데 그걸 옆으로 이렇게 붙여버리면 눌리는 힘이 발생이 못돼요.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이렇게 딱 붙이라고 눌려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형상의 그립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립은 구질에 따라 틀립니다. 이 네 가지 그립이 있는데, 스퀘어 그립, 내 턱으로 온 거, 즉 손가락 마디 두 개 보이는 거, 훅이 많이 나는 사람은 이렇게 훅 잡고 훅 이렇게 겨드랑이 따라오고 이렇게. 그래야 공이 이렇게 감켜오기 때문에 훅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래 나가기 때문에 훅이 들어가요. 하고 이래 슬라이스 많이 나시는 분들은, 이래 슬라이스 이렇게 윙 나시는 분들은 스트롱, 즉 이거 따라와요. 스트롱의 뜻이 강하다는 뜻입니다. 즉 임팩을 릴리즈를 강하게 할 수 있는 그립이에요. 그래서 초보자들한테 제일 권하는 게 스트롱. 이래 잡고 그냥 이거 탁 끄시면 돼요. 이따가 이 숙이면 되죠. 이게 우리 요래라고 치면 이래 트라이앵글이라는 게 트라이앵글이 삼각형이 아니죠. 삼각형이 내리는 거예요.
다 안 나와.
요래 내리면 됩니다. 그러면 제 어깨가 처졌기 때문에 머리 공이 뒤로 갑니다. 뒤에서 보일 이 페이스 면에 되어 있는 제일 만곡점을 보는 겁니다. 볼 보러 하면 안 돼. 볼 받으면 됩니다. 할 말 없잖아, 그거. 앞에 분도 왜 이래 있는데 뭐가지 빼가. 그죠? 뒤에 분도 막 숨기고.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정확한 용어는 페이스 면에 되어 있는 최고의 만곡점, dimple 하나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집중력. 자, 그립이 됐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둘째는 어드레스인데 제가 네 가지 정렬이 됐습니다. 발 뒤꿈치, 앞발은 정렬 안 해도 돼요. 나이가 들면 이렇게 벌어줘야 돼요. 그래야 내가 고관절이 오픈되니까 몸이 가요. 안 가면 잡고 있으면 아직 해버려요. 특히 여성분들 골다공증 왔을 때 남자들보다 다리가 다치고 유연성 떨어지면 좀 더 오픈 열어야 돼요. 이래 놔놓고 이래 턴해보려면 안 되죠. 열어놓고 턴하면 회전이 돼요. 그래서 발 뒤꿈치의 정렬, 무릎의 정렬, 발 뒤꿈치 정렬하고 딱 찍고 있으면 대방이 이래 있죠. 철로 갑니다. 같은 무릎 정렬, 그 다음에 골반의 정렬 간다. 어깨 정렬. 이랬으면 절로 가. 이랬으면 손 내려가잖아요. 그럼 내 볼 포지션이 없잖아요. 그래서 네 가지의 정렬. 뒤꿈치, 무릎, 골반, 어깨. 이게 방향입니다. 이 선수 방향. 그러면 그립이 50%를 차지하는데 이 어드레스가 30% 차지해요. 어떤 구질로 어떤 방향을 목적으로 보낼 것인지 거의 80% 했습니다. 그 나머지 20%는 뭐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집중력, 볼 포지션을 보는 집중력 10%, 그 다음에 10%는 루틴입니다. 아무 생각 안 하는 거예요.
내가 뒤에서 잘못 친 것도 잊어버리고 7번 치셔서 내가 150이 간다면 150 갈짜리 들었는데 꼭 150 보내야지 하면 근수축이 옵니다. 즉 긴장성 근육 수축이 오기 때문에 땅을 때리는 게 있어요. 그럼 봐야 하는 막 그때는 넋을 나가든지, 여성분들은 갈비뼈가 여기 있고 여기서 겨드랑이에서 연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쫙 가고요. 여자들, 남자들 뒤쪽으로 나오면서 보고 그다음 가슴 펴야 돼요. 안 가면 극상근, 견갑거근, 극하근 이렇게 다쳐버려요. 나이 먹어서 하는 거는 다쳐버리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지금 십자에 놓고 센터에 놔두고 공을 놔둬 센터에 놔뒀어요. 이게 볼 포지션입니다. 어떻게 들어가냐? 그립을 방향 잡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 손으로 그립 똑바로 잡고 하나, 둘, 그냥 중간 섰습니다. 저는 내 배꼽이 센터에 있도록. 이래 하니까 내 허벅지 안쪽에 와요. 저는 이래가 그립을 잡습니다. 방향을 설정하고 그립을 잡아야 돼요. 이 각도, 이거는 뭐냐면요, 내 몸에서 지금 직사각을 만들어 놨습니다. 테이크 어웨이 하는 각도예요. 헤드가 요나갑니다. 그래서 코킹 딱 하면 이 같은 각도가 나와요. 그렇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회전만 하면 되는 거예요. 회전만. 그래 다시 내려오면 돼요. 이래 내려오기 빵 해가지고 한다고 해서 방아쇠 수지, uncocking. 그래서 그대로 돌아가면 되는 건데 우리는 아무 그런 개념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볼 센터에 두고 그립을 페이스를 맞추고 그 다음 그립을 잡고 테이크 어웨이. 항상 허벅지 여기 끝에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코킹 딱 틀면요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앞으로 나가죠. 이렇게 다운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요 축에서 딱 돌아 회전 내가 딱 돌았으면 이 벽입니다. 이만큼 움직이잖아요. 고기 미가만큼 움직여요. 그 부위가 다운 블로우라고 합니다. 우리 이리 돌잖아요. 아니에요. 딱 축 따라가는 거예요. 상체 회전은 이것밖에 안 됩니다. 회전, 회전, 떡. 지면 반발 차는 거예요. 즉 지면 반발력입니다. 그래서 상체는 회전, 하체는 힘, 여기에요. 그래서 올라가 하체에 힘 안 주고 상체가 휘둔다면 아프죠? 갈비 아파. <laughs> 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엉덩이 사이즈만큼 뒷다리 뒤꿈치에 섰어요. 뒤꿈치 섰어요. 페이스 면을 잡았습니다. 그립을 잡고 다시 섰어요. 그럼 어깨를 이렇게 옵니다. 그래 내가 볼을 뒤에서 볼 수가 있어요. Takeaway, takeaway, cocking. 이 각도도 같이 왔죠? 자연스럽게 같이 오게 돼 있어요. 여기서 그대로 회전만 하면 됩니다. 회전할 때 이 뒤꿈치가 펴지면 안 됩니다. 오금이 펴졌을 때는 헤드업이라고 해요. 헤드업을 머리 들다고 헤드업이 아니고요. 이래 있는 앞으로 넘어가지만 축 싸움을 하는데 다리 펴면 들리죠? 들리죠? 전체 뜨잖아요. 그냥 쭉 짜져버려요. 그게 헤드업이에요. 머리도 어디 들어져? 공 봐야 되는데 안 들어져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들어오면 됩니다. 이 삼각형의 공간, 그죠? 내가 트라이앵글 해가 있는 공간이 그대로 유지되고 올라가고 그대로 내려옵니다. 이 공간을 파워 공간이에요. 파워 공간. 임팩이 나갈 수 있는 공간들. 그러한 공간들이 변하면 안 돼요. 다리의 보폭 넓이가 변하지 않듯이 손의 공간의 모든 높이가 변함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정점이에요. 다 뭐지 날라오는 공은 어떻게든 뭐 공을 움직여서 칠 수 있는데 이 공은 가만히 있기 때문에 자기 몸도 축도 가만히 있어야 돼요. 중심축입니다. 축의 세 가지를 오른쪽 축, 왼쪽 외곽축, 중심축. 중심을 따라가는 거예요. 축의 이동과 따라가는 거예요. 자, takeaway, cocking, 어깨전. 자, 부드럽게 했기 때문에 이게 안 튀어나가잖아요. 그래서 sweet spot이 맞는 겁니다. 찍어라, 찍어라. 찍으면 지만 아파요. 하고 붙이라는 소리도 많이 할 건데 붙이는 거 아닙니다. 내가 여기서 살짝 탁 틀리면 떨어지죠. 붙어 있어요. 그래서 툭 들어오는 겁니다. 일부러 옆구리 붙이라면 지구리 지가 찔러가면 무조건. 자, 우리가 8아이언 중에 7아이언도 있고 8아이언도 있는데 그 중에 7번이 제일 중심입니다. 중간. 14개 중에서 제일 중간. 그래서 7번을 많이 가르쳐줘요. 중간 센터에 놔두고 이래 봤죠. 저는 좀 페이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의 같이 붙어 있어요. 그렇지면 내 눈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를 찍어봅니다. 치면서 보면서 그냥 그대로 탁 나가면 돼요. 배에 힘을 주고 코어에 힘을 줘야 하체가 잡혀요. 대둔근하고 대퇴사두 하고 대퇴이두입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볼을 잠깐만 제가 자, 7번에 공 세타에 나왔죠? 요 한 개를 뒤로 뺄게요. 원래 공은 절반 절반 해가지고 반 개씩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거 하나 반, 한 개 반 개야 7m 차이가 나요. 일반적으로 남자들은. 여자들은 원래 10m, 남자들은 힘을 때리니까 면이 가가지고 10m를 보라는 거고, 여자들은 힘이 없으니 5m를 보라고 일반적 통계를 그렇게 만들어줘요. 근데 런바를 왜 봐요? 숏게임은 정확한 거리고 롱게임은 멀리 가고 치면 돼요. 그래서 스핀 양이 틀립니다. 자, 제가 공 3개를 놔두고 칠게요. 여기 있을 때 2번, 7번, 그죠? 자, 여기에 P입니다. P. 제가 똑같은 위치에서 많이 안 보내기 때문에 골반의 위치로 왔습니다. 다리가 골반 빼인 위치로. 세타하면 하고 좋았죠? 맞죠? 공 한 개 뒤에. 이게 볼 포지션이에요. 여기에요. 하고 지금 2번 아이언을 들었습니다. 2번 아이언. 자, 뒤로 좀 물러선다 하면 볼 포지션 여기 왔죠? 각도 바로 잡았을 때 여기가 볼 포지션이에요. 그럼 이거만큼 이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쳐지면 이렇게 공을 뒤를 봅니다. 내 공이 떨어지는 게 짧으니까 내 몸 머리가 먼저 나와 있으니까 다운 블로우를 끼고 옆에 있으면 사이드 블로우예요. 옆에 칠 때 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드라이브는 틀려요. 드라이브는 내가 다리를 뒤꿈치를 공 뒤에 놔뒀어요. 멀리 친다. 어깨 뒤에 있는 거예요. 어깨만큼. 다리가 좁다. 짧은 거. 넓다. 멀리 가는 거. 왜냐하면 이 헤드 스피드를 견뎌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발 뒤꿈치 놔두시고, 지금 티가 많이 높으니까 이 상태로 13도를 기웁니다. 키가 크시면 15도. 그래서 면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오면서 치면서 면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래 되기 때문에 헤드 머리까지 당겼다가 그 아이들 들고 내려오면 되나. 그래서 스치 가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건 헤드가 먼저 가야 됩니다. 이래가야 올라갑니다. 채가 아이언들이 옆에 있는 거는 사이드 블로우라고, 자, 손 옆에 있으니까 헤드가 먼저 나가는 겁니다. 긴 채들은. 짧은 건 7번 있죠. 그럼 내가 손이 아까 7번이 이렇게 있더라는 거죠. 그럼 핸드 퍼스트예요. 손이 이게 나가는 겁니다. 이래가 나가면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페이드가 걸리는 거고, 긴 채든 돌아가면서 맞기 때문에 우리가 엘보 온다는 거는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전환이 돼야 되는 공이 손이. 관절이 직선으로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원래는. 이걸 억지로 이렇게 펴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이래 걸어 다녀요. 아니죠. 자연스럽게 걷는 거죠. 손은 돌게 돼 있어요. 이 헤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크죠?
손 나와버리면 자연스럽게 돌게 돼 있어요. 이 전환이 되는 운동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스윙 머신이란 기계는 한 손 가지고 그냥 이렇게 각도 돌립니다. 그럼 이게 돌아가요. 그래서 긴 채들은 드로우 걸려요. 드로우. 짧은 채는 헤드 걸려야 오는 거거든요. 그거를 좀 더 컨트롤하는 게 이 위치 선정, 골 포지션 선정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채가 기니까 이렇게 틀어졌죠? 면을 맞춰놔고 이렇게 섰잖아요. 키가 긴 채 잡은 이유는 멀리 가기 위해서 있는데 앉아있으면 작겠죠? 서요. 이렇게 길지 않게 헤드가 먼저 날아가 버려요. 그걸 뒤에서 보지 못하면 이러면 여기다 치잖아요. 안 맞춰도. 즉 어깨를 찍어. 자, 트라이앵글 유지했을 때 이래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래 와요. 그럼 그걸 내 몸이 내가 공격성 방향을 알기 때문에 배를 내밀어줘. 그게 반사신경이에요. 반사신경. 그런 것들을 잘 견뎌나가면서, 자, 그래서 연습하는 게 이게 남자 거예요. 임팩 연습을 하실 때 이러한 위치를 놔두고 바를 만들어 놓고 하는 연습을 하는 게 그게요. 자, 오른손 쓸게요. 손목이 꺾이죠? 오른손 쓰니까 손목 꺾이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배를 내밀어야 돼요. 그래서 탑을 찍고 눈 비비지고 체중은 앞에 있고요. 이거는 부드럽게 내리고 앞으로 쓰는 겁니다. 연습 테스트 할 때. 충돌이 여기서 여기까지 나가야 되는데 뒤에서 오잖아요. 오른손 쓰는 손 5개인데 왼손이에요. 왼손. 골프의 꽃은 피니시라죠. 아주 피니시 멋지게 만들고 계시죠? 백스윙이 정확하면 피니시 자동으로 됩니다. 궤도 따라가게. 내가 여기서 물론 막 허리 엮고 뭐 어떻게 하고 하면 피니시 안 됩니다. 같이 배에 힘주고 이러는 게 피니시입니다. 아셨죠? 그래. 그래서 쉽게 백스윙 할 때 이 무리가 안 걸리면, 자, 저는 일로 가려고 준비하고 있죠. 당연히 겨드랑이만 회전만 하면 지가 알아서 가요. 머리는 따라가고. 이런 것들이 연습을 할 때 그냥 공만 보면 무슨 원수가 짓는지 집안에 우환이 많은 사람들이 공을 잘 못 치더라고 막. 응?
천천히 하고 가라. 이런 것도 천천히 스윙을 하면 돼요. 이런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하셔야지만이 정확한 골프가 돼요. 핑계 없는 무덤 듯이 똑바로 하지 않으면 과거만 찾아. 옛날에는 잘 쳤는데 지금은 늙었나. 99%가 골퍼들이 다 거짓말이에요. 제일 큰 거짓말쟁이가 누군지 아세요? 이 세상에서 모든 취미생활 중에 제일 거짓말 잘 하는 사람이 낚시. 거기 있다 말입니다. 어떤가요? 이만한 거예요? 요만한 거예요?
그만해야지.
요만한 거잖아. 요만한 거 잡았는데 여기 자꾸 이래가지고 요만한 거 잡다 이러면. 그래서 사람들이 큰 거 눈에 푹 들어오게, 이만한 거 잡는 거 싶은데, 요거라, 요거. 둘째 골프예요. 그 의지는 진짜 막 300m 날아가는데 오늘 와 컨디션 안 좋나. 그래서 끊임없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야, 저는 낚시 골프에 완전히 사기꾼이네.
두 개 다 하네.
그래서 항상 저희들한테 제가 프로 생활 많은 세월 한 30년 넘게 해왔는데 다 묻는 이야기와 사소한 게, 아, 씨, 몇 전에는 거리도 빵빵하게 났는데 안 났다고, 지금 거리 안 난다고. 나 안 보니까 안 믿어요. 거리 안 난다고. 늙었습니다. 이해는 된다 하잖아요. 이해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이해되죠? 늙었어요. 습득이 안 되면 늙은 거예요. 그래서 운동을 어릴 때 시키는 겁니다. 저거는 선생님 욕하면, 선생님 뭐라 하면, 에이, 와, 선생님도 오늘 꼬알이나 하고, 그래서 뭐 그냥 돌아요. 그래. 에이? 유연성 있으면 우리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골프는 근력, 근지구력, 유연성 이렇게 합니다. 유연성은 제가 그냥 놔두고 도는 거 이렇게 되는 도는 거예요. 그 유연성이 없으면 거리가 안 나요. 하체가 축이 돼서 상체 힘 없이 그냥 쭉 가버리면 지가 알아서 갈 건데 모든 행사를 다 만들려고 하니까 가장 무도해야 되는 겁니다. 100% 1초 안에 컷이 되는데 이걸 집중 안 하면 따라나가면 될 건데 이걸 어떻게 잘해보려고 소진시키니까 연습할 때 누가 누가 공을 빨리 많이 치냐 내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필드 나가면 한 홀에 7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7분. 물론 동반자가 있겠지만은 7분이라는 시간 동안에 자기 공 4개를 쳐요. 아니다 이거.
드라이브 하나, 아이언 하나, 퍼터 두 번. 그래서 72타입니다. 왜 또 목숨 걸고 드라이브만 치잖아. 길게 나오면 뒤집고. 그 위해서 많이 하는 겁니다. 골프는 가슴 치는 겁니다. 회전과 손 가슴 앞에 있는 거예요. 스마트폰 가슴 앞에. 이게 아니고 여성들 위해서 옆구리에 있어요. 그래서 쫙 뒤에서 보면 엉덩이만 자기는 안 된다. 여기 보면 엉덩이 실거리는 것처럼 보이죠. 이거 보면 이게 괜히 젖어서 굵직하고 있어요. 그래서 몸을 두고요. 내 골반을 운동하려면 이렇게 엉덩이 살 돌리면 돼요. 하면 이 골반의 축이 안 움직인다. 앞에 근육 유착된 걸 풀면 돼요. 그래가 가만 엉덩이가 싹 돌아요. 그 자리에서. 안 그러면 바지 비틀어져요. 치마 돌아가고. 정확한 골반의 위치가 아니잖아. 즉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짧아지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그런 생활 습관입니다. 그래서 수없이 많은 근육들이 들어가요. 여기에. 큰 것은 큰 등가슴으로 하는 거예요. 웅크리고 있으면 등이 아파요. 웅크리고 있습니다. 자, 모든 장애를 제가 레슨 다 해봤는데 딱 한 분, 등부분, 즉 곱추라 하십니다. 이래서 올라가야만 치지. 그죠? 우리 공책 이랬는데 올라갑니까? 안 올라가니까 요래 하잖아. 이래가지고 어깨 대고 머리 밀어보잖아요. 그럼 뭘 보고 치노? 그죠? 그래서 팔을 올리면 돼요. 그죠? 이 각도 잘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이겁니다. 여섯은 잘해. 이렇게 되는데, 여만 쓰면 왜 회전이 이리 되는 거 몰라요. 비행기 날개 날아가는 거예요. 축을 지키세요. 그게 척추 각도입니다. 그랬을 때요. 이 각도 그대로 S라인 그대로 지켜져 있어야 돼요. 이리 올라가면 됩니다. 그럼 배치기. 리버스 피벗이라는 뒤집어지는 거. 한국말로 해서 배치기, 뒤집어지는 거죠. 뭘 배째락하고 특유의 심보 배째락 내미는 거예요. 하지 말아야 됩니다. 거리 멀리 안 나갈 거예요. 내가 정확한 위치에만 보내면 됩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연습을 하는 거지. 여기서 공 올래 천개 치겠다. 아, 프로들 천개 치다. 미친놈 아이가. 지금 나이 들어가지고 천개 치봐라. 뒤져요.
애들이 왜 이거 똑딱이 잘하는지 아세요? 웨지 가지고 톡톡톡 튀는 거. 연습하다 씹이 이거 거짓하고 노는 게 거짓하고. 그 선생님 다시 또 하는 척하고. 놀이로 승화시키면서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7분의 시간 동안에 아이를 한 번 치든 두 번 치니까 하나, 하나, 1분이라는 시간을 가지고 만들어 보세요. 천천히 하는 스윙에서 내가 잊지 않는 근육들을 조금씩 조금씩 기억을 해들어가는 거죠. 골프는 근육 기억 운동입니다. 내 상상 속에 머리를, 나는 이만큼 하려고 자신 있는데 마음은 청춘이지 몸도 쓰면 돼. 머리로. 그래서 마음만 청춘해 가는 겁니다. 그 청춘이 되도록 몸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느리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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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리면서 유연성을 키우면서 그 다음에 근력 운동함으로써 내가 좀 더 나은 골퍼가 되고 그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진정한 골퍼가 돼가 핑계 없는 임팩을 만들고 남들이 보기 좋은 골퍼. 이상.
수고하셨습니다.